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본 운영 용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기본 운영 용어에 대해 폭은 되게 넓지만 저희가 대화에서 일상적으로 조금 더 많이 쓰는 내용에 대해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관리자 페이지부터 PG사란 총 6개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일단 관리자 페이지는 여기입니다. 링크를 드렸던 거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관리자 페이지 이 화면이 나오는데, 관리자 페이지는 어떤 기능들을 하냐면 쇼핑몰이 제작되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쇼핑몰에 대해 모든 것을 변경하고 관리하고 자신의 컨셉을 담을 수 있는, 그러니까 유일하게 관리자만이 들어가서 손댈 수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쇼핑몰 관리자 페이지는 대표 운영자와 부운영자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일단 이 화면에서 그 카페24 가입했던 아이디와 동일하게 입력하시고 로그인하면 이렇게 관리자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에는 상점 관리, 상품 관리, 주문 관리 쭉 다 있는데요. 예를 들어 상품을 관리하고 싶으면 상품 관리, 네, 이런 식으로 고객 관리, 뭐 여러 가지 모든 것의 쇼핑몰에 대한 것은 여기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관리자 페이지라 하고요. 두 번째, 사이드 배너. 사이드 배너는 어느 위치를 말하냐면 여기를 말해요. 이 쇼핑몰의 사이드에 있는 이렇게 배너들, 여기 배너들을 사이드 배너라고 합니다. 보통 사이드 배너를 추가하고 싶다, 추가 방법은 따로 동영상을 만들어 올려드릴 텐데요. 그러면 사이드 배너 추가해주세요는 여기가 올라가는 배너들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메인 슬라이드. 메인 슬라이드는 이겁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죠. 이거를 메인 슬라이드라고 합니다. 메인 슬라이드 변경법에 대해서는 동영상에 자세히 나와 있지만, 슬라이드 변경하실 때는 여기 앱스토어, 저는 이런 식으로 9에서 마이앱으로 들어가면 합니다. 여기서 관리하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아까 여기 나왔던 슬라이드가 여기 나와 있죠? 이미지 수정하시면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거를 메인 슬라이드라고 합니다. 다른 거는 볼까요? 그리고 도메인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을 드리자면, 도메인은 어떤 걸 말하냐면, 도메인은 이거를 도메인이라고 합니다. 도메인과 도매에 좀 헷갈려 하시는 분이 간혹 있습니다. 도매와 도메인은 아예 다른 개념이니까, 도메인은 여기 위에 뭐 http / 이걸 도메인이라고 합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처음에 기본적인 도메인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이거는 기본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왜 이건 뭐냐면 이거는 카페24를 가입했던 아이디입니다. 아까 저희가 관리자 페이지 로그인할 때 했던 그 아이디가 도메인 베이스와 카페24 가운데에 껴서 이런 식으로 임시 도메인이 됩니다. 근데 도메인을 변경한다 했을 때는 보시면 이건 변경된 도메인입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없겠죠? 변경한 도메인. 달라진 점을 한번 봐볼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카페24도 없고 이것도 아이디가 아니라 원하는 도메인으로 직접 연결을 한 겁니다. 훨씬 깔끔해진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도메인을 변경하면 깔끔해진 모습이 됩니다. 도메인 변경 방법은 영상에서 자세히 나와 있지만 구매를 했다는 가정하에 상점관리, 운영관리 보시면 여기 없네요. 기본정보관리, 도메인 설정. 네, 도메인 설정에서 여기서 구매한 도메인, 저는 여기 이 아이디로 구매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안 뜨지만 도메인을 구매했으면 뜹니다. 그리고 도메인 추가하기를 누르면 여기 올라가지고, 그리고 대표 도메인을 변경하면 두 개가 되겠죠? 올렸던 그걸 클릭해서 저장하시면 도메인은 변경됩니다. 이 도메인에 관한 거는 따로 영상이 있으니 그걸 보시면 훨씬 편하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임시 도메인이 제공됩니다. 카테고리란 어떤 걸 말하냐면 여기를 카테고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분류와 중분류를 나눌 수 있는 공간, 뭐 top, 드레스, bottom 이렇게 분류를 나눌 수 있는 거. 카테고리에 대한 수정은 상품 관리, 상품 분류 관리. 네, 여기 있죠. 아까 봤던 여기부터 이렇게 쭈르륵 그대로 이렇게 있죠. 여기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 카테고리에 대한 변경도 영상에 나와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략하게 용어에 대한 설명이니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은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테고리 했고 피지사란 PG사라는 결제 대행사라고 아시면 됩니다. 원래 쇼핑몰을 만들었을 때 기본적으로는 무통장 입금이 기본적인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흔히 아는 핸드폰 결제, 카드 결제 등은 PG사를 연결해야 하는데, 이 PG사의 연결은 상점관리, 결제관리, 그리고 PG사, 자, 서비스 안내를 한번 봐볼게요. 이게 PG사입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날짜 기준으로는 할인을 하고 있지만 확실한 건 유료입니다. 22만 얼마가 카드 결제고, 여기 보시면 금액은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카드 결제, 휴대폰 결제 얼마 신청하기, 신청 방법 같은 경우는 나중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지만 은근 되게 간단합니다. 간단하지만 심사 기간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결제 서비스 제공하고 이렇게 제공해준다. 신청 절차는 결제 수단 선택하고 신청서를 작성하고 금액을 입금하면 심사 진행 여기입니다. 2주에서 3주 정도 소요. 그러니까 이 쇼핑몰이 믿어도 되는지 여러 가지 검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래 사업자 등록과 이 쇼핑몰의 소유주가 같은지, 상품들은 좀 올라와 있는지, 보통 상품들은 한 15개 이상 정도 돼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승인이 되면 여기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세팅이 해줍니다. 쭉 보시면 수수료에 대한 내용도 있고, PG사에 대한 내용은 PG사란 이런 거랑은 이렇게 알아두시면 나중에 영상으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인 용어에 대해 좀 더 알아봤습니다. 하나하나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따로 말씀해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맞춤으로 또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